한국 드라마와 K-팝에 매료되어 한국어를 공부하거나 한국으로 유학을 오는 일본 젊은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할 사연의 주인공은 조금 다릅니다. 그녀가 빠져든 한국의 매력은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것과는 전혀 다른데요. 한국의 시장을 처음 찾은 그녀는 예상치 못한 광경을 보고 놀라 입을 다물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런 그녀에게 한 한국 남성이 말을 건네죠. 그런데 그 한마디에 그녀는 얼굴이 화끈거려 고개를 들지 못하는데요. 과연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일본의 오쿠무라 미사토라고 합니다. 저는 일본의 한 지방 도시에서 도쿄로 올라와 아르바이트를 하며 지내고 있어요. 제가 신오오쿠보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지도 벌써 몇 달이 흘렀네요. 도쿄에 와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꼽으라면 바로 신오오쿠보에 처음 발을 디딘 날이에요. 거리마다 빼곡히 늘어선 한글 간판, 한국 음식점, 화장품 가게들까지. 마치 제가 동경하던 한국에 온 듯한 기분이 들었거든요. 어릴 적부터 한국 문화를 좋아했던 저는 학교에서 제2외국어로 한국어를 선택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히 드라마나 케이팝을 더 깊이 즐기고 싶어서 시작했지만 공부를 하면 할수록 한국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언젠가는 한국에서 일하며 살아보고 싶다는 꿈도 생겼고 도쿄로 온 것도 그 꿈을 향한 첫걸음이었어요. 그래서 신오오쿠보는 저에게 단순한 한인타운이 아니라 한국 문화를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에요. 매일 설레는 마음으로 향하는 곳이자 제 꿈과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는 실감을 주는 곳이기도 하고요. 한국 음식도 좋아해서 삼겹살이나 김밥 같은 요리는 이미 익숙했지만 한국식 횟집을 처음 갔을 때는 정말 충격이었어요. 솔직히 회하면 일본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의 회 문화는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일본에서는 회 몇 점과 된장국, 밥 정도로 간단하게 먹는 경우가 많지만 한국 횟집에서는 푸짐한 회와 함께 수많은 반찬이 한상 가득 차려졌어요. 거기에 매운탕까지 기본으로 나오고 철판 위에서 따끈하게 익어가는 콘 마요네즈까지. 처음 맛본 그 조합이 너무 신선했어요. 그날 이후 저는 한국식 회의 매력에 완전히 빠져버렸답니다. 신오오쿠보에 자주 오다 보니 자연스럽게 여기서 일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침 새로 오픈하는 한국 음식점에서 아르바이트생을 모집한다는 공고를 받고 한국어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에서 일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망설일 것 없이 바로 지원했고 운 좋게 채용되면서 제가 좋아하는 공간에서 일할 기회를 얻게 됐죠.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가장 좋은 점은 역시 한국어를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손님들 중에는 한국 분들도 많아서 간단하게라도 한국어로 대화할 기회가 생기거든요. 물론 처음엔 발음도 어색하고 긴장해서 더듬거리기 일쑤였지만 일본 분이세요? 한국어 잘하시네요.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정말 뿌듯했어요. 또 일을 하면서 한국 문화를 더 깊이 배울 수 있다는 점도 큰 수확이에요. 메뉴를 준비하거나 손님들에게 설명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한국 요리에 대한 지식이 쌓이더라고요. 비빔밥에 들어가는 고추장의 매운맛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고민해 본다든가 떡볶이에 어묵이 꼭 들어가는 이유를 알게 된다든가 이런 사소한 것들이 쌓이면서 한국 음식과 문화가 더 친숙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무엇보다도 여기서 일하면서 한국에 대한 제 꿈이 더 구체적으로 다가오는 기분이에요. 한국에서 일하고 싶다는 막연한 바람이 이제는 조금씩 현실로 이어지고 있다는 느낌이랄까요? 이렇게 하나씩 한국어를 익히고 한국 문화를 배우다 보면 언젠가는 제가 꿈꾸던 그곳에서 당당히 설 수 있겠죠. 요즘은 아르바이트를 끝내고 신오오쿠보 거리를 천천히 걸으며 미래를 상상하곤 해요. 언젠가 한국에 가서 이 거리에서 느꼈던 설렘을 그대로 한국 땅에서 다시 느낄 날을 기대하면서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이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과일입니다. 과일은 저에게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하나의 즐거움이에요. 어릴 때부터 과일을 너무 좋아해서 가족들 사이에서 제 별명이 과일 킬러였을 정도였죠. 달달하면서도 향긋한 냄새, 한입 베어 물었을 때 입안 가득 퍼지는 청량감, 그리고 과즙이 뚝뚝 떨어지는 그 식감까지. 과일을 먹을 때마다 행복함이 배가 되는 기분이에요. 특히 딸기와 배는 제게 특별한 과일이에요. 배는 아삭아삭한 식감과 시원한 단맛이 매력적이고 딸기는 새콤달콤한 맛 덕분에 한 입 먹을 때마다 절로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그런데 일본에서는 과일이 너무 비싸서 마음껏 먹기가 어려워요. 마트에서 과일 한 팩을 살 때마다 이걸 정말 사도 되나? 고민하게 될 정도죠. 과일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는 쌀이나 고기도 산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져요. 특정 지역에서 생산된 품종은 브랜드처럼 취급되어서 비싼 값에 거래되거든요. 예를 들어 쌀은 니이가타의 코시히카리, 야마가타의 밀키퀸이 유명하고 고기는 고베 소고기, 오키나와의 아구 돼지고기가 고급 브랜드로 알려져 있죠. 과일도 마찬가지예요. 산지별로 브랜드가 형성되어 있어서 인기 있는 품종은 비싸게 팔리다 보니 쉽게 사 먹기가 어려워요.
과일을 정말 좋아하는 저로서는 이게 참 아쉬운 현실이에요. 마음껏 과일을 즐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늘 하게 되죠. 딸기는 일본에서 특히 인기 있는 과일이에요. 지역마다 맛과 특징이 달라서 딸기에도 마치 팬덤이 형성될 정도거든요. 일본 딸기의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토치오토메와 아마오가 있어요. 토치오토메는 관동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품종으로 안정적인 맛과 적당한 가격 덕분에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딸기예요. 반면에 아마오는 후쿠오카에서만 생산되는 고급 품종이에요. 아마오라는 이름도 재미있어요. 일본어로 빨갛다, 둥글다, 크다, 맛있다. 이 네 가지 특징의 앞글자를 따서 만들어졌다고 해요. 무려 5년에 걸친 연구 끝에 탄생한 품종이라니 정말 정성과 노력이 들어간 딸기죠. 저는 사실 베니홋베라는 품종을 제일 좋아해요. 하지만 솔직히 좋아하는 품종을 가릴 처지가 아니에요. 일본에서는 딸기 5에서 6알이 들어있는 한 팩이 500엔이 넘거든요. 다른 과일도 비싸지만 특히 딸기는 가격이 높아서 마음껏 먹기가 어려운 과일이에요. 외국분들이 일본 과일 가게를 보고 과일을 낱개로 포장해서 파는 게 신기하다라고 하시는데 사실 일본 사람들이 소식을 해서가 아니라 과일이 비싸서 자연스럽게 적게 사게 되는 거예요. 낱개로 팔지 않으면 아예 살 엄두조차 못 낼 수도 있거든요. 저는 가끔 과일이 산더미처럼 쌓인 테이블에서 마음껏 먹는 상상을 해요. 영화나 드라마에서 주인공이 커다란 과일 바구니를 들고 와서 친구들과 나눠 먹는 장면을 볼 때마다 너무 부럽더라고요. 그 장면이 제 현실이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배도 딸기도 온갖 과일을 가득 쌓아놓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실컷 먹을 수 있는 날을 꿈꾸며 오늘도 딸기 한 팩을 손에 들고 망설이고 있습니다. 제가 아르바이트하는 한국 가게에는 한국인 직원들도 몇 명 있어요. 그 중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김호준. 아니, 저희끼리 부르는 별명으로는 호돌이 오빠예요. 호돌이는 1988년 서울 올림픽의 마스코트 이름이라고 하던데요. 호준 오빠의 밝고 친근한 성격 덕분에 아르바이트생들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붙은 별명이에요. 저도 언제부턴가 그 오빠를 호돌이 오빠라고 부르고 따르게 됐어요. 호돌이 오빠는 정말 서글서글한 성격이에요. 주변에서 장난을 걸어와도 넉살 좋게 받아주고 분위기를 즐길 줄 알죠. 가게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건 절반 이상 오빠 덕분이에요. 처음엔 그냥 성격 좋은 오빠 정도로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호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날 오빠가 저한테 고백을 했어요. 솔직히 조금 놀랐지만 정말 기뻤어요. 그렇게 저희는 연인이 되었답니다. 연인이 되고 나서 오빠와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게 됐는데 알고 보니 둘 다 과일을 엄청 좋아한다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과일을 좋아했고 오빠도 과일이라면 사족을 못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공통점 덕분에 저희의 데이트 장소는 자연스럽게 과일 전문점이나 과일 뷔페가 되곤 했어요. 일본에는 딸기 파르페나 생크림 샌드위치 같은 과일 디저트를 파는 가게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런 가게는 가격이 꽤 비싼 편이죠. 그래도 맛도 좋고 플레이팅이 예뻐서 SNS에 올리기 딱 좋은 곳이라 항상 인기 만점이에요. 저희는 그런 가게에서 자주 데이트를 했어요. 딸기 크림이 듬뿍 올라간 파르페를 나눠 먹으면서 이쪽 딸기가 더 달아. 아니야, 이쪽이 더 맛있어. 이런 귀여운 논쟁도 벌이곤 했죠. 과일을 좋아한다는 공통점 덕분에 데이트는 언제나 즐거웠고 서로의 마음도 점점 더 가까워졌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오빠가 했던 말 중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이야기가 있어요. 한국에서는 집에 항상 사과나 귤 같은 과일이 박스째 있었어. 이 말을 듣고 저는 한국 사람들은 다 그렇게 부자야? 라고 물었어요. 오빠는 크게 웃으면서 그게 아니라 일본에서 과일이 너무 비싼 거라고 했어요. 한국에서는 겨울이면 귤 한 박스를 사다 놓고 간식처럼 먹는 게 흔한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들으니 일본의 과일 가격이 비싼 게 정말 실감 나게 느껴졌어요. 오빠는 내가 한국에 가면 과일은 내가 책임지고 다 사줄게. 라며 든든하게 말했어요. 귤, 사과, 딸기, 심지어 멜론까지 다 먹게 해준다고요. 그렇게 말하는 오빠의 표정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웠어요. 왠지 든든하기도 했고요. 저도 언젠가 한국에 가서 오빠가 말한 것처럼 과일을 마음껏 먹어보고 싶어요. 한국에서는 어떻게 과일을 그렇게 쉽게 먹을 수 있는 건지 또 얼마나 맛있는지 너무 궁금해요. 오빠랑 과일 이야기를 할 때마다 한국에 가고 싶다는 마음이 점점 커져요. 그리고 정말로 그날이 다가왔습니다. 저와 호준 오빠, 드디어 한국으로 여행을 가게 됐어요. 출발 전부터 설레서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서울에 도착한 순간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와, 춥다. 도쿄도 겨울엔 꽤 춥지만 서울의 칼바람과 매서운 한기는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코끝이 얼얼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지하철에 들어서자마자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졌어요. 온몸을 감싸는 따뜻함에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좌석에 앉는 순간 후끈후끈한 난방이 느껴졌어요.
버스 올 때까지 앉아서 기다리자. 오빠가 버스 정류장에서 그렇게 말하며 의자에 앉아보라고 했는데 거기도 따뜻했어요. 정류장의 의자마저 난방이 된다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이번 여행에서는 오빠의 부모님 댁에서 묵기로 했어요. 솔직히 처음엔 많이 긴장됐어요. 잘 보이고 싶다라는 마음이 강했거든요. 한국어 인사도 또박또박 연습했죠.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제 인사를 들으신 오빠 부모님께서 폭풍 칭찬을 해주셨어요. 얼굴이 화끈거릴 정도로요. 한국에서는 가족 간의 정이 일본보다 더 깊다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직접 경험해보니 그 따뜻함이 온전히 느껴졌어요. 방에 들어가 잠시 쉬려는데 또 하나 놀라운 점이 있었어요. 바닥이 따뜻하다는 것. 일본에도 바닥 난방인 유카단보가 있긴 하지만 보통 새로 짓는 고급 주택에서나 선택하는 옵션이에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온돌이 기본 난방 시스템이더라고요. 이게 말로만 듣던 온돌. 몸속에서부터 따뜻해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이야기로만 들었던 온돌을 직접 경험하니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그리고 저녁 시간. 이날 저는 상다리가 부러진다라는 한국식 표현의 진짜 의미를 깨닫게 됐어요. 오빠 어머님께서 차려주신 저녁상은 진짜 테이블에 빈틈이 없을 정도로 요리로 꽉 찼죠. 김치찌개, 잡채, 불고기, 각종 나물 반찬들. 이걸 다 먹을 수 있을까? 보는 것만으로도 배가 부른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맛은 더 환상적이었어요. 게다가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으니 어머님께서 후식을 내오셨어요. 접시가 과일로 가득했어요. 게다가 제가 좋아하는 딸기도 있었죠. 저녁을 많이 먹어서 배가 너무 불렀지만 과일을 보자마자 위장이 마구 운동을 시작해서 빈 공간을 만들더라고요. 이건 인삼딸기야. 딸기 향이 유난히 진해서 오빠에게 물어보니 인삼 발효액과 유용 미생물로 키운 친환경 딸기라고 했어요. 몸에도 좋은 딸기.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한국 가정의 과일 소비 풍경을 직접 목격했어요. 집에 귤, 사과 같은 과일이 박스째로 쌓여 있는 걸 보고 진짜 충격을 받았어요. 스티로폼 박스에 딸기까지 한가득 채워져 있었고요. 일본에서는 저 정도 양의 과일은 생과일 가게나 제과점에서나 취급할 텐데 여기선 일상이라니. 그 다음날 오빠와 함께 한국 재래시장에도 갔어요. 과일을 박스째로 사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과일은 감이었어요. 홍시라는 물렁한 감을 스푼으로 퍼먹는다는 걸 처음 알았거든요. 일본에서는 감이 물러지면 못 먹는 거라고 생각해서 싸게 처분하거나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홍시는 마치 젤리처럼 부드럽고 달콤한 맛에 정말 새로웠어요. 냉동해서 먹어도 맛있다고 해서 다음에는 꼭 그렇게 먹어봐야겠어요. 그리고 곶감. 일본에도 있긴 하지만 고급품이라 비싸거든요. 그런데 한국 시장에선 10,000원 정도면 20개나 되는 곶감을 살 수 있더라고요. 곶감을 한 입 넣고 감탄하며 바라보니 오빠가 무심한 척 말했어요. 나랑 한국에서 살면 평생 과일을 쌓아두고 먹게 해줄게. 이거 프로포즈인가요? 제가 설레발치는 걸까요? 두근거리는 마음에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그 말이 너무 믿음직스럽고 설렜어요. 이번 여행은 정말 모든 순간이 즐거웠어요. 다음엔 여름에 와서 참외 같은 한국 여름 과일도 잔뜩 먹어볼 거예요. 참외는 또 얼마나 맛있을까요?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미사토 씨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